이천십구 년 십일월 구일입니다. 오늘은 누설 전류 방지 기술을 가지고 있는 비전테크의 어, 프로토타입 제품을 테스트를 할 거예요. 근데 테스트하는 범위는 일반 우리가 쓰고 있는 가로등이나 정원등에 이 제품을 적용시킨 제품을 테스트할 건데, 요 상황을 가로등이 요렇게 땅에 설치가 돼 있고 가로등이 설치가 돼 있는 이 안에는 요렇게 터미널이 노출되어 있는 텀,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터미널이 이렇게 가로등 안에 들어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런 상황에서 연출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요렇게 회로를 구성했어요. 전원이 나오고 누전 차단기를 거쳐서 테스터기 전압을 측정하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누설전류 방지 기술을 적용시킨 제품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바닥에 물이 차오르면서 수위가 올라갈 때 첫 번째 게 닿게 되고 두 번째 게 닿게 되고 세 번째 게 닿게 되고 네 번째 게 닿았을 때 그때 물과 대지의 전위차, 전위차가 얼마나 생기는지도 체크를 할 거고 누설전류가 얼마나 흐르는지도 체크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첫 번째로 그러면 이 가로등에 불이 들어왔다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전원을 올릴 거예요. 그때 올렸을 때 불이 이렇게 들어왔죠. 전원을 끄면 차단기 떨어지면 불이 꺼지고 차단기가 올라가면 불이 켜지죠. 자, 이렇게 킨 상태에서 비가 많이 오는 상황을 연출할 거예요. 비가 와서 지면에 물이 흐르기 시작해요. 전원이 들어오면 이 회로에는 이십, 이백칠십오 암페어의 전류가 흐르죠. 그 상황에서 그때 바닥에 노출되어 있는 노출되어 있는 저 단자대가 물에 잠기기 시작하면 그때 바닥에서 노출된 전기 때문에, 전선 때문에 물이 닿는 그 면적부터 그 부분부터 전위차가 발생될 건데, 그게 얼마나 발생되는지 체크를 확인을 시켜 드릴 거예요.
자, 수위가 점점 차고 있어요. 자, 이때 전위차가 육십칠 볼트로 바뀌었죠? 이렇게 바뀌었을 때 상황을 보면은 안에 이렇게 물이 잠긴 거예요. 이렇게 물이 잠겼기 때문에 여기는 실제적으로 전기가 불이 들어오고 있지만 이 가로등에는 이 물에 이 물과 가로등에는 전기가 지금 새고 있는 전위차가 발생이 됐습니다. 지금은 백십 볼트까지 발생이 됐어요. 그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이렇게 잠겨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N상으로 넘어가는 중성선으로 넘어가는 선이 접지가 아닌 선이 기구에만 이렇게 접촉이 된다 해도 전위차가 확 줄죠. 자, 보세요. 저 누전 차단기를 통해서 선을 하나 빼서 등기구에 이렇게 달아놨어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지를 등기구에 연결해서 쓰는데 그것이 아닌 중성선만 이렇게 다시 돌려서 누전 차단기로 넘겨줘도 그때 전위차는 물속에 있는 전위차는 삼십육 볼트로 확 준다는 얘기죠. 그때 전기가 새는지 안 새는지 누설 전류가 얼마나 발생하는지를 차단기를 넣어봐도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차단기만 이 접지를 통해서 전기를 새고 있는 전기를 흘려보내는데 그 양이 차단기가 떨어지지 않는 미미한 양만큼 흐르기 때문에 이 상태는 전기가 누설 전류가 그렇게 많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때 제가 손을 넣어도, 손을 넣을게요. 분명히 전기는 들어오고 있는데 손을 넣어도 이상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누설 전류 발생되는 양이 인체에 무해한 정도는 아니고 좀 있기 때문에 좀 찌릿찌릿해요. 어, 이게 없으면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접지를 빼고 더 해볼게요. 자, 지금 상태에서 삼십사 볼트였지만 누설 전류가 발생되고 있는 상태에서 가로등 내 접지가 아닌 가로등 내 선을 중성선까지 이렇게 연결한 이 선을 빼면 백십 볼트죠. 자, 이제 확실히 차이를 알겠죠. 왜 되는지. 물, 물을 더 올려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비가 점점 더 내려가서 일단 가로등은 물에 잠겼어요. 그 다음에 이제 누설 전류 제한 장치에 에, 첫 번째 저항 장치에 물이 차게 되면 그때 이 발생되는 위험한 상황에 전위차가 몇 볼트까지 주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물의 수위가 점점 올라가면서 첫 번째 게 닿으니까 칠십, 육십 볼트, 육십팔 볼트까지 줄었죠. 저 하나만 저렇게 물에 잠겨도 누설되고 있는 전류, 이 가로등에 전위차가 이렇게 확 줄어요. 자, 그렇지만 아직까지 육십칠 볼트, 칠십 볼트의 전위차가 생겼을 때 누설 전류가 인체에 무해한 정도까지는 아닐 거라는 걸 이 접지를 넣어보면은 알 수 있죠. 아마 차단기가 떨어질 거예요. 그 정도로 많이 흘러요. 예, 지금 보시다시피 접지를 넣자마자 떨어졌어요. 그 얘기는 아직까지는 위험하다는 거죠. 누설 전류가 많이 흐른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것이 잠길 때에도 확인을 해볼 거예요. 자, 두 번째 것이 물에 잠겼어요. 잠기니까 사십팔 볼트로 줄었죠. 그래도 아마 아직까지 위험할 거예요. 더 위험한 거를 차단기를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를 확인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도 떨어졌어요. 그러면 위험하다는 거죠.
자, 세 번째 게 물에 잠기기 시작했어요. 그때 전위차는 사십사 볼트로 삼십구 볼트 그만큼 떨어졌지만 아직까지 안전한 그런 누설 전위는 아니에요. 아마 지금도 떨어질 거예요. 음, 마찬가지로 떨어지고 있어요. 자, 다시 불을 켜서 전위차를 확인하고 있어요. 자, 이제 네 번째 게 잠기기 시작하죠. 요 누설전류 제한장치 네 번째 게 잠겼어요. 잠기기 시작하면서 전위차는 삼십사 볼트, 삼십삼 볼트까지 줄었거든요. 자, 이때는 거의 안전한지 안 안전한지 그거는 장담할 수 없지만 테스트를 한번 더 해보면서 확인을 해볼 거예요. 자, 이만큼 잠겼는데 전기는 불이 들어오고 있고 삼십 볼트까지 줄였은, 줄인 상태에서 전기가, 누설 전류가 누전 차단기가 작동할 만큼 새는 전기면 인체에도 굉장히 위험하다는 그런 결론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정도의 양인지 아닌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차단기를 넣으면 아, 떨어지네요. 차단기가 떨어졌다는 얘기는 이 정도 전압도 위험하다는 거예요. 아직까지. 자, 차단기를 다시 올려. 어, 금방 제가 살짝 스쳤는데 전기 먹었어요. 어우, <laughs> 전기 싫어. 자, 진짜 이 마지막 테스트인데 요 정도 수치가 나왔을 때 지금 저 누전 차단기에서 요 빼온 선을 누전 차단기에서 빼온 선을 요렇게 빼온 선을 빼온 선을 가로등, 누전이 되고 있는 가로등, 이 가로등 자체에 이렇게 접촉을 해볼게요. 이렇게 접촉을 했을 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접촉을 했어요. 이렇게 하나 더 접촉을 했을 때 그때 전위차는 오 볼트까지 떨어졌죠. 자, 이때 오 볼트까지 떨어졌다는 거는 굉장히, 어, 인체에 좀 해가 되지 않는 그런 정도까지 전위차를 줄였다는 거예요. 그때 누설 전류는 좀 있겠지만 그게 일 밀리암페어일지 이 밀리암페어일지는 몰라요. 그 측정기가 없기 때문에. 그러나 누설 전류 차단기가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는 인체에 무해한 정도다. 전위차가 있기 때문에 전류는 뭐 영 점 영영일 암페어, 밀리암페어라도 안 흐른다고 할 수 없어요. 그때 제가 접지를 넣어서 차단기가 떨어지는 위험한 상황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볼게요. 자, 접지를 넣었는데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 얘기는 전기가 전혀 새고 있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그때 제가 발을 넣어도 이상이 없죠. 그죠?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접지를 발로 밟고 발을 넣어도 이상이 없어요. 그때 전위차는 사 점 육 볼트. 제 발로 밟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그 정도로 안전한 그런 상황이 연출된 거예요. 자, 이상으로, 어, 테스트를 마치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검증되어 있는 거는 이 자체적인 것, 등 자체적인 것에서 접지로 빼는 것이 아니라 중성선으로만 빼도 어느 정도 안전한데, 그것이 아닌 상태일 때 누설 전류 제한 장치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보여드린 거고, 자, 이번에는 아예 처음부터 요 물속에 전기가 들-, 잠겨, 잠겨있는, 어우 깜짝 놀랐네. <laughs> 큰일 날 뻔했네. 그래도 <laughs> 항상 전기는 조심해야 돼. 이렇게 요렇게 단자대가, 단자대가 물 밖으로 나와버리니까 수치가 지금 변했어요. 십팔 점 공사 볼트. 이 단자대가 물속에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차이가 난다는 얘기죠. 자, 그 정도로 조금 위험한 상황을 지금 많이 감소시켜준 누설전류 방지 제한 기술의 제품을, 어, 동영상으로 보여드린 건데, 원칙은 가장 효과가 있는 거는 이 단자대 자체에 그 제품 적용을 시켜서 요거 하나만 침수를 시켜도 백 퍼센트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전선 회로가 연결되는 전선상에 하나, 둘, 셋, 네 개 뭐 이 정도 잠겼을 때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그거를 지금 체크한 동영상입니다. 자, 이상으로 누설 전류 방지 기술에 대한 visiontech 기술을 시연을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테스트 종료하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가로등에는 꼭 비전테크의 누설 전류 방지 제한 제품이 들어가는 게 가장 안전할 것이라는 것을 이 테스트를 통해서 입증을 해보이는 그런 동영상입니다.